안녕하세요. 송악현대서비스 이주영기능장입니다. YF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증상이라든가 입고 경위는 현장이라 좀 시끄러우니 차 내부로 들어가서 자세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메모지가 하나 있네요. 뭐라고 메모가 됐는지 볼까요? 고전압 배터리, 전압 sensing, 라인 단선, 경고등 라고 고객님께서 메모를 좀 남기셨는데 탁송이 돼서 저희 사업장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전화도 없으셨어요. 저희 블로그라든가 유튜브를 보시고 보내신 것 같은데 참 난처합니다. 제가 예약 차량이 좀 많고 그러다 보니까 문의 전화를 다 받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정비업체에서 기술 자문을 좀 구하는 전화도 참 많이 받습니다. 업무를 처리하기가 좀 곤란스러울 정도로 전화가 많이 오는 경우도 좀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증상이라든가 입고 과정은 잘 모릅니다. 오피스 마스터분한테 대략적인 얘기는 들었는데 경기도 동탄이라고 들은 것 같은데 어쨌든 이쪽 당진 지역의 차량은 아닙니다. 증상을 확인하기 위해서 시동 먼저 좀 진행을 해볼게요. 아, 시동은 되네요. 시동은 되고, 보자. 아, 경고등이 점등돼 있습니다. 엔진 경고등과 하이브리드 관련 경고등이죠. 예. 어, 특이점이 뭐가 있을까요? 특이점을 좀 볼까요? 하이브리드 고전압 배터리의 충전량이 전혀 표시가 안 되네요. 예, 전혀 안 됩니다. 사실 이 상황이라고 하면 시동이 돼서는 안 되죠. 고전압 배터리의 충전량이 영 퍼센트라고 보면 시동이 안 됩니다. 대략적으로 팔 퍼센트 이하만 되더라도 시동이 안 되거든요. 엔진 구동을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시동이 안 되는데 시동은 됩니다. 시동은 되는데, 그리고 현재 클러스터에 디스플레이 되고 있죠. 엔진이 구동이 돼서 고전압 배터리를 충전을 하고 있는데 충전 게이지라고 해야 되려나요? 충전량 게이지는 전혀 증가하거나 표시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진단기 연결이 좀 필요할 듯 한데요. 전 이것으로 간단하게 어, 증상 확인을 했습니다. 주행거리를 보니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연식을 봐서는 이제 YF 하이브리드 차량은 친환경 관련 부품도 보증기간이 다 경과했죠. 그래서인지 하이브리드 관련 정비 상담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
뭐 일반 정비업체에서도 그렇고요. 그리고 고객들도 그렇고요. 아무튼 현 차량, 어, 진단기를 통해서 진단을 좀 해보고 천천히 천천히 점검 그리고 진행하는 과정 촬영하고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단기를 연결했습니다. YF 하이브리드 차량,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주행거리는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죠. 엔진 경고등 점등과 하이브리드 관련 경고등 점등돼 있고, 특이하게 하이브리드 고전압 배터리 충전 양이, 아, 표시가, 표기가 안 됩니다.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잠깐 시운전을 해봤는데 차량이 정상 주행이 불가능하네요. 당연히 그렇겠죠. 네, 고장 코드를 먼저 좀 볼까요? 고객님께서 고전압 배터리 전압 sensing 라인 단선이라는, 어, 메모를 남겨주셨는데, 자, 확인하겠습니다. 고장 코드를 볼 텐데, 어, powertrain을 볼까요? 네, 확인. 비엠에스에 존재하겠죠. 고장 코드가 당연하게. 네, 그렇습니다. 예상대로 비엠에스 배터리 제어 시스템 쪽에 고장 코드가 존재합니다. 보겠습니다. 비엠에스 배터리 제어 피 일비칠사 고전압 배터리 전압 sensing 라인 단선 현재형 고장 코드. 이 고장 코드로 정말 저에게 전화가 많이 옵니다. HG 그랜저, YF, 특히 이 두 차종 이 고장 코드로 인해서. 자, 센서 데이터를 먼저 봅니다. 이 상황에서 센서 데이터를 확인하면 답이 금방 나옵니다. 아, 지금, 어, 클러스터에 경고등이 추가됐습니다. 어, 상황이 좀 변해서 동영상을 좀 촬영할게요. 레디, 레디 표시등이 점멸을 하고, 그리고 저전압 배터리, 저전압 배터리 경고등이 점등됐습니다. 여전히 하이브리드 고전압 배터리 충전량은 표시가 안 됩니다. 꽤 오랫동안 시동을 유지하고 있어서 고전압 배터리 충전이 안 될 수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전압 배터리 충전량은 표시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예, 계속해서 센서 데이터 확인하면서 원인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단기 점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센서 데이터 보겠습니다. 배터리 제어 확인합니다. 배터리 충전 상태, 고전압 배터리 충전 상태죠. 이십사 퍼센트 정도. 거의 이십오 퍼센트인데 고전압 배터리 충전량이 표시가 안 돼서는 안 되죠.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 게 결정적이네요. 배터리 팩 전압 몇 볼트입니까? 이게 육천오백오십삼 점 오 볼트. 어휴, 말이 안 돼요. 최대 셀, 최소 셀 오 점 일공 볼트, 오 점 일공 볼트. 엉터리죠? 이런 전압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온도는 괜찮고요. 자, 절연저항 괜찮습니다. 자, 배터리 셀 전압 일 번서부터 쭉 보죠. 사 점 사 볼트, 사 볼트대네요. 자, 이십오 번 셀 이십오 번서부터 이십오 번 셀부터 이십오 번 셀부터 삼십이 번까지 영 볼트입니다. 무엇을 얘기를 하는 걸까요? 영 볼트. 고전압 배터리 문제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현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정비사 분들께 질문 드려봅니다. 이 볼트, 영 볼트가 나오기는 쉽지 않습니다. 사실. 자, 계속해서. 자, 그게 다 사 볼트, 사 볼트. 네, 지금 소리 들리시죠? 경고음까지 지금 동반되고 있습니다. 음, 답이 나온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답을 알려드려야 되는 게 맞는지 안 알려드리는 게 맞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답을 알려드리면 그러시더라고요. 전화가 옵니다. 아, 그거 당신이 블로그라든가 유튜브에 그 원인이라고 그래서 교환하고 조치했는데 동일하다. 왜 사기를 치냐? 어? 거짓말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왕왕 계세요. 속상해요. 그래서 자, 어찌됐든 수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상태가 안 좋으니까 시동을 오프하고 수리를 진행할게요. 네, 정비를 완료했습니다. 센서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면 고전압 배터리의 문제로 의심할 수도 있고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원인은 고전압 배터리 문제가 아니었죠. 저의 예상입니다만 현 차량도 인근 지역 정비 업체에서 고전압 배터리의 문제로 안내를 받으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경우가 참 많거든요.
저희 블로그라든가 유튜브를 확인하시고 저희 업체로 차량을 탁송을 하신 걸로 예상을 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문제로 안내를 받으셨다고 하면 이렇게 먼 거리를 탁송까지 해가면서 올 필요는 사실 없었었거든요. 그런저런 걸 미뤄봤을 때는 고전압 배터리의 교체, 고전압 배터리 문제로 안내를 받았을 거라 예상을 합니다. 자, 수리가 완료됐으니 그 결과를 확인해야죠. 자, 시동 진행하겠습니다. 정상 시동되죠. 시동하고는 관계가 없었으니까. 가장 먼저 볼까요? 예, 고전압 배터리의 충전량 표시가 정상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엔진이 구동이 돼서 고전압 배터리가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충분한 고전압 배터리 충전량이고요. 경고등, 경고 문구 없습니다. 이브이등도 정상 점등되고요. 정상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수리가 잘 된 듯 하고요. YF 하이브리드 차량의 정비 과정 중 원인 부품은 금일 오늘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공개를 언제 하냐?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이 천오백 분이 넘어설 때 YF 하이브리드 현 차량의 정비 과정, 정비 과정에서 밝혀진 원인 부품을 공개토록 하겠습니다.
Three, two, one.
네, 트렁크를 열었습니다. 제가 트렁크를 왜 열었을까요? 예, 원인 부품이 비엠에스입니다. 비엠에스 교환을 위해서 고전압을 먼저 차단하겠습니다. 세이프티 플러그를 분리하고 대략 한 오 분 정도, 여유있게 십 분 정도 경과한 후에 작업을 진행하면 될 듯 합니다. 비엠에스를 교환하기 위해서 리어 시트 쿠션과 등받이를 탈착을 하니 고전압 배터리가 보이네요. 고전압 배터리 정비 시 안전수칙을 지켜가면서 안전하게 정비를 진행해야 합니다. 자, 피알에이 확인되고요. 그리고 비엠에스입니다. 비엠에스 문제로 발생된 현상이기 때문에 비엠에스만 교체하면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할 겁니다. 시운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전압 배터리 충방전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회생 제동까지 정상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비가 잘 마무리된 듯 합니다. 회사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게 보여주시는 한결같은 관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